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이번 영상은 운정신도시 제일풍경채 3차 일반 공급 1순위 결과입니다. 오늘 진행한 일반 공급은 190가구 모집에 12,643명 접수해서 평균 67대 1로 마감됐습니다. 주택형별로는 전용 84A, 당해 594명, 기타 경기는 1014명, 수도권 974명 신청했으며 전용 118A는 당해 635명, 기타 경기 2,325명, 수도권 1,520명 접수했습니다. 운정신도시 제일풍경채 3차 당첨자 발표일은 11월 30일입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이며 특공이랑 일반 둘 다 신청하신 분들은 특공에 당첨되면 일반 공급 당첨자 선정은 제외합니다. 그리고 당첨된 세대에 속한 분들은 앞으로 10년 동안 규제지역에서 재당첨 제한을 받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